앙구독띠 앙따봉띠.
아심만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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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다고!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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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JIP 많은 많은 초대 바랍니다.
뭔 좀 와, 이거 그냥 뻔뻔 그 자체예요. 저 내가 일단 칼빵 놔야 되겠어. 이게 어딨냐?
<laughs>
<laughs> 칼빵이 아니라 창빵이다, 창빵. <laughs> 창빵. 네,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 랑껴.
내 이름이 뭔지 아니?
<laughs>
뭔지 아니?
뭔
보니 아니? 에헴, 에헴.
죽어야 돼요, 저거. 저 요물. 오케이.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침대전쟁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버니네요, 근데.
저 아닌데요?
바니,
저는 본인으로 안 보이는데요?
아,
그지로 보이는데, 그지? <laughs>
버니맨입니다. 아, 붙지마! 더러워!
아, 나도 안 붙일게, 안 붙일게.
네,
와, 진짜 내가 최대 피해자야. 내가 최대 피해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때리지 침대전쟁 시작하도록 했고요. 맞아, 오늘 변경사항 추가해야 되는데.
다음부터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게 지금 두 번째야.
<laughs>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추가할 게 있나요?
있긴, 있죠?
그러면 다음부터 추가합시다. 어허, 뭐야, 이거.
<laughs> 어허, 어허, 어허,
내 이놈 일로 오게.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돌 굴러가요.
응원, 응원.
돌 굴러가요.
시작합니다.
다태 누군가를 만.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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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야, 뭐야, 야, 나 다이아 창 들고 있어. 시작부터.
와, 깻모 꺼냈네.
<laughs> 아, 씨.
와, 진짜 쓰레기 중에 쓰레기 중에 쓰레기 중에 쓰레기 중에 쓰레기 중에 쓰레기.
쓴다.
아, 어허, 나 옵션이 너무 나이스. 안 돼. 그건 내가 용납하지 못한다.
왜? <laughs> 영갑이요? 영갑? 용의 갑옷?
용납.
납댐. <laughs> 알았어, 버렸어. 아, 버렸어. 어이, 진짜. 버렸어요. 됐죠?
아, 너무 오래 걸린다. 도끼를 사야겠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아, 잠시만.
됐또요, 안 됐또요?
<laughs> 도끼를 사는다고요? 너무 오래 걸린다고요?
당신
나
도끼남이 뭔지 아나?
<laughs> 그게 뭐죠?
<laughs> 도끼, <laughs> 아니다.
<laughs> 뭔데? 아니, 지가 할 말 다 해놓고.
<laughs> 오오오.
뭔데? 아니, 뭔데?
네, 싫어요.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아니, 뭔데?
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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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안 알려준다고. 아, 나 침대를 안 들고 왔어.
<laughs>
아.
오케이. 침대 안 들고 왔어? 좋아. 그래, 일단은 나무에 숨기는 건 확실하고요.
어? 들켰다. 어떡하지?
<laughs> 들켰냐?
나 엄마 그리워요. 들켰어요.
아, 시끄러워. 질질 짜고 있어. 아, 이거 나무 캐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귀엽게 태어난 건데.
아, <laughs> 와, 개빡쳐. 와, 니 여친이 그러냐?
어허, 그런 발언은 자제해줘. <laughs>
<laughs> 니 여친 진짜 그래? 야, 그럼, 야, 진짜 좋겠다.
아니, 뭐라는 거야?
그러면은, 누군 없는.
뭘 좋아?
좋잖아. 왜? 안 좋아?
왜? 왜 좋아? 왜 좋아?
어? 일단은 뭐, 그거 자체만으로 좋지 않아? 있는 것만으로. <laughs>
자기는 모태솔로라 가지고.
그래, 나 모태솔로 해. 개자식아, 이때! 나 모태솔로 나 어쩔래?
불쌍해.
<laughs> 뭐라 했나?
불쌍해. 니, 불쌍해.
어!
또 시작된, 맨날 하루 종일, 또 연기하죠.
어!
맨날 하루 종일 연기야, 연기.
연기학원 다니거든, 요즘. 어허! 어허, 그 나쁜,
사람이 저렇게 재미없어도 되는 건가? 이거는 법으로 금지를 해야 되는 거 아닌 건가?
어허. <laughs> 왜 법으로 금지시키죠?
으흠. 원래 재미없는 사람은 곤장을 매우 쳐야 돼요.
와, 인종차별.
<laughs> 이게 어떻게 인정차별이야?
<laughs> 인종차별이지.
온다, 온다, 저놈 온다, 저놈 온다.
아, 타이밍 아주 괜찮아요.
오기 전에.
타이밍 괜찮다, 타이밍. 예, 타이밍 괜찮아. 어허, 이 자식, 너 무기 있냐, 없냐? 죽빵 대전? 죽빵 대전? <laughs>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라 했지, 내가.
짜!
그건 아니라 했어!
짜!
아, 뭐야!
짜! 안 돼!
야, 돌인데 졌어!
아, 에메랄드 떨어졌어! <laughs> 에메랄드 떨어졌어!
게이도, 게이도, 게이도.
아, 잠시만, 잘못 버렸다. 잠시만.
네 이놈, 혼줄이나 말겠느냐? 내가 혼줄 나겠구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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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오케이, 오케이. 나 순간 돌도끼 안 좋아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아, 오지마.
헤, 거기 있으면 누가 모를 줄 아나?
나 모르고 내 블럭 버렸다니까? 내 블럭 버리고 에메랄드 떨궜다니까? 엄청난 실수했어.
아, 바보.
엄청난 실수를 했어. 아, <laughs> 둘 다 보고를 못 얻었어, 이거.
근데 에메랄드 버린 거짓말인 것 같은데?
아니야, 보지마, 아니야. 짜, 버린 게 아니라 떨어졌다니까. 니 때린, 니 죽인 동시에.
형님.
야,
형님, 그 무기로 오시면 안 되죠.
<laughs> 죽었다, 이 자식아. <laughs> 너, 오지마.
자, 갈게, 갈게, 갈게.
<laughs> <laughs> 오지마, 오지마.
꼬마야, 꼬마야, 집을 지어라.
아! 아!
아, 자, 자, 자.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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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이 자식이!
간다고요, 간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나도 갈게. 아, 나 일단 불안해가지고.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루코쿠.
<laughs> 아, 뭐야! 서울 노래예요?
와, 이거 몰라?
아니, 알긴 아는데 좀 이상하잖아. 나 그래서 아예 그냥 신경도 안 써. 뭐야, 니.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꼬꾸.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이 자식이.
흥, 끄러워. 흥, 윈도우.
야, 이 자식 뭐 사왔나? 설마? 설마 사왔나?
네 이놈!
사실 때 사왔나?
네 이놈!
어허. 예!
네 이놈!
아!
네 이놈!
<laughs> 아, 어떻게 한 방이야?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어떻게 한 방이야?
<laughs>
아니, 이거 서로서로, 야, 이거 서로서로 그거다. 둘, 서로서로.
이게 바로 존시나 구역에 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어허, 이 자식 다이아 구간에 가나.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J 똥.
DJ 멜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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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쉿.
뭐. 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시끄러. 어허, 이 자식.
좋았어.
아, 진짜 이 자식이! 아, 다, <laughs> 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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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봐라.
네.
이 자식 봐라.
아, 이 자식 봐라.
어허, 아주 굉장히 버르장머리가 없구만.
아, 서로 이득 본 게 없어.
네 이놈. 에메랄드 돼야 하는 것이냐?
<laughs> 아, 그만해!
에메랄드는 내 것이다.
그만하라고!
에메랄드는 내 것이다.
그만하라고! 어허.
호차, 호차.
<laughs>
오, 오, 오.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야, 야, 오야.
으아! 아, 이거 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laughs> 그만해!
준준준준준
그만하라고! 어허, 어허,
좋았어.
어.
야야, 못게.
아,
그냥 떨어진다, 그냥 떨어진다, 못게.
안 돼!
그래서
안 돼! 아, 진짜. 아, 거지 자식.
<laughs> 이게 바로 거지 본능.
아, 근데 뭐 해놨는데. 그만 가져가세요. 예? 이제 일단, 쟤 많아도 어차피 사슬셋이고.
그니까 하게 살아. 아, 뭐야. 결국.
쟤도 에메랄드랑 다이아 하나도 못 먹어서.
아, 진짜 오바야. 나 아무것도 없어. 그냥 거지야, 거지.
서로서로 아무도 없어요. 둘 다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그래도
아, 뭐야, 이걸 못 잡는다고?
야, 야, 들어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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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라, 야, 야, 야,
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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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짜증나.
내 걸 들어봐라, 야, 야.
아, 아,
드디어 나는 사주제도 살 수 있어요.
짜증나. <laughs> 아니, 아, 뭐 먹으러 갈 때마다 진짜 무슨,
뺏어먹기 달인.
이거로는
원래 이거 하버드를 아주 잘 활용해야 돼요. 아시죠, 형님?
잠시만 배가 아파요, 좀.
배 아파요?
네.
네, 4개월입니다.
아, <laughs> 뭔 소리야? 나 남자야. 어? 오케이.
저게 남잔가?
그럼 여자세요?
어이.
어허, 어허, 자꾸 그러면
오늘 단판 승부를 진짜. 전전형!
아, 이제 단판은 진짜네. <laughs> 바로 뒷공문이 빼는 거 보소. 오케이. 뭐야, 다이아 나왔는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진짜 오바지. 이게 말이 되냐, 이게?
<laughs> 망창한 자식. 망창한 자식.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거짓말 디디디 말말이 오지마. 말이 돼서 뛰어다니네. 제주도 가야 되네. 말은 제주도, 사람은 서울에 가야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에? 에? 이게 말이 방구야.
<laughs> 방, 방구, 방.
방구. 이순재.
어.
모르지? 세대 차이 보소. 도, 아, 저! 아, 됐다, 됐다. 아, 진짜 왜 자꾸 치냐고.
<laughs> 에임이 안 좋아서 그래.
형님, 한번 봐주세요. 다시 안 가볼게요. 다시 안 가볼게요.
네 에임이 안 좋아서 그래.
에미?
야, 아, 뭔 소리야?
와, 패드립하네?
니가 뭔 소리야 지금?
와.
에임이라 했다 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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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에임이라 했다 난. 에임이라 했어 난.
야, 하다 하다 패드립까지 나오죠, 이제.
난 에임. <laughs>
고소하겠습니다.
난 에임이라 했는데. 어? 이거 에임이요, 에임이, 에임.
당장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
에임이 누구 이름이야?
내 이놈! 내 이놈! 아, 진짜 오바.
뭐야, 왜 이렇게 못함? 나 오늘 광클 삘 받았어.
아, 형님.
오케이. 아!
빌 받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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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잘못했다! 아! 아, 이거 살라 했는데.
무기 잘못했다.
아, 난 끝났어. 아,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잘 많이 쓰이니까. 어허, 오지 말거라.
뭐야, 뭐 산 거지?
에?
딴딴딴. 망디. 망디, 망디. 도망디, 도망디.
도망디, 도망디, 노르방디, 노르방디.
노르망디, 노르망디. <laughs> 도망가야 된 망디.
일단 근접 싸움 뭐 끝났죠.
오호.
아, 근데 저는 멀리서나 가까이서 <laughs> 잘 맞춰서
내 이놈. 내 이놈, 내 이놈, 내 이놈, 이거 보이지 않느냐.
<laughs>
노루. 산산조각 됐구만.
저 멀리서나 가까이서나 잘 맞춰서 소총을 꺼낼라 했는데, 아하, 샷건이라, 별로 좋지가 않네요. 잘못 사가지고. 하지만 괜찮아요. 아, 뭐야. 다, 뭐야.
형님, 이거
<laughs> 그만해.
형님, 솔직히 말해서 오버 아닙니까, 이거?
멜리야. 멜리야, 멜리야, 추하다, 추하다, 그만해. 어허!
<laughs> 난 원래 추한 남자.
<laughs> 아, 저게 안 맞아.
아, 추. 널 보면 진짜 네가 나올 건 그다.
<laughs> 야!
보기도 정말 나의 벌시.
아!
너를 탐지러워 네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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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페이크 걸렸다, 멍청한 자식. 야, 이거 혹시나 해서 페이크 저렇게 해봤는데 걸리네. 바보 아니야? <laughs> 바보. 와, 진짜 바보다. 이거, 다행이야.
원래 침대 전쟁은요, 침대를 부시는 게임입니다. 아시죠?
아는데.
원래 이건 PV 게임이 아니에요. 원래 전략. 누가 머리를 잘 쓰냐, 누가 두뇌 회전 속도가 빠르냐, 누가 IQ가 높냐 게임이죠. 아시죠? 전 IQ가 상당히 높거든요.
아는,
어이.
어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안돼!
홈런, 홈런, 홈런.
안돼! 아, 언제 온 거야, 언제.
내 이놈, 내 이놈, 내 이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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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매너가 없네?
어허, 일로 오도록, 일로 오도록.
매너가 없네? 야, 매너가 사람 안 되는 거 몰라?
난 사람이 아니다. 난 사람이 아니다.
아, 밀치기가 안 돼. 주바. 아! 뾰.
돌아가.
어허, 어허, 어허,
이 자식 너 뭘 놀리려고 이 자식 봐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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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아, 안 돼, 안 돼.
이런 침대 하나 부셔야겠다. 침대 하나 부셔야지.
안 돼.
노르망지, 망지, 망지, 노르망지,
노르방디. 노르방디. <laughs> 아, 부쉈어, 하나.
망지.
아!
저기 하나 더 있는 거 다 알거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미끄러졌어.
<laughs> 바보. 하나 더 있지, 여기.
아,
더 있을 텐데.
없어요. 멍청한 자식아.
여기. 망지! 도끼는 내가 더 잘 쓴다!
나! 근데 가방 별로 안 끼고.
로게, 로게, 일로게, 일로도로, 일로도로.
아!
왜 스폰 장소 거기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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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어? <laughs> 이건 에바가 아닌가?
에바 참치 꽁치.
김치찌개.
어허.
어허, 내 이놈.
어허. 어허, 내 이놈. 어허.
다이아가 맛있어 보이는구나.
아, <laughs> 그만해!
네.
아, 그만하라고.
1, 2, 3, 4, 5, 6, 7, 8, 9, 10.
아, 진짜. 아, 두 개는 먹었다. 아, 또 에메랄드 텐데, 또. 응. 그러니까 나도 포화 버튼이 포화가 안 먹어졌어. 뭐지? 아, 상점을 안 가서 그런가. 잠시만요. 포화는 먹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돈이 없네. 돈을 그렇게 모아놨네.
<laughs> 다 쓰니까 그러지.
그렇게 저축을 했는데.
저축 은행. 미안. 야, 야, 에메랄드 가지 마라. 침대 하나 내가 거의 다 숨겼다.
<laughs> 억지 부리는.
<laughs> 아니, 그건 진짜인데 거기 침대 있어.
아. <laughs> 거기 침대 어떻게 숨겨?
이 자식 어딨어? 이 자식 갑자기 조용해졌는데 데이트하고 있다. 데이트하고 있다. 이제 다이아랑 에메랄드 들어간다 이거.
<laughs> 어디서 대기 탈까?
<laughs> 여기!
어디서 대기 탈까요?
어딨어?
내가 에메랄드 화살, 아니 뭐 에메랄드 화살이 엔더 화살 안 찾을까요? 찾을까요?
저는 일단 절 보고 있고, 저 일단 절 보고 있고 구라라는 뜻이죠, 저건.
바보야,
저는 보고를.
바보 자식.
아!
도망가야 돼. 이건 도망가야 돼. 이건 도망가야 돼.
살려준다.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뭐하는 짓이야 지금.
전 제 집에 가는 겁니다, 형님.
제 집으로 간다고?
예. 아니, 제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제 집으로 간다고요.
어허. 따! 너 집, 여기가 너 집이냐?
좋아서.
여기가 네 집이야?
<laughs> 예, 전 노숙자예요.
그지 깽깽이네 이거. <laughs> 그지 깽깽이네 이거. 템도 없고.
형님, 솔직히 이건 오빠도 아니, 오빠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닌데요.
에휴.
아닌데요. 그냥 개 못한 니 탓이에요. <laughs> 여보세요.
오빠 아닌가?
어허. 좀 이겨봐.
형님, 그만 오세요.
너는 보급 먹어놓고 보급 쓰지도 않잖아. 그다음 오늘 보급 먹지도 못했네. 보급. 너는 일단은 이제 많이 많이 스펙 밀려 나한테.
<clears throat>
못 이겨 나 이제. 어허.
많이 슬픈 밀려나.
어허. 어허, 내 집에 왜 가냐? 야, 내 침대 부시지 말라 했지.
볼 일이 있어서 가겠죠?
에메랄드 있는 거.
예, 잘못했어요. 다시는 보시지 않을게요.
이 자식. 응.
<laughs> 여기서 하얀색이 뭐 사라졌어. 아, 들켰다!
좋아서 따라라라랄라.
들켰다. 무빙 보소? 어허. <laughs> 잠시만, 일단은 메꿔야 되겠다, 나.
메롱 전자냥 바보.
<laughs> 저기.
<laughs> 바보죠, 바보예요, 바보.
자, 뭐야. 곡괭이 좋은 거 샀나? 뭐야? 뭐야, 브금 떨어졌어, 나 방금. 이거 좋은데?
응? 아니 뭐야, 이 침대가 여기 있냐고 도대체. <laughs> 다시 못 오게 버려버려야지 땅바닥에.
No! 죄송합니다. 부금은 편집으로. 어허, 좀 피하네.
형님 못 맞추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허. <laughs>
네 이놈! 빼봐라 이 자식아.
아, 방패 샀네, 와! 방패 샀어, 저 자식. 아, 방패 근데 곧,
오케이, 아주 좋아. 무빙. 완전 페이커 무빙이죠.
방패 곧,
에버모 무빙. 그 다음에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추는 건 이거 에바. 제가 에바죠?
<laughs>
아, 형님 그만 좀 오세요. 좀 철 좀 드세요. 철 좀. 네? 철, 아이언.
아. 아이언테일! 아! 이 자식이 못돼 먹은 것만 <laughs> 배워가지고.
아.
이렇게. 때려 죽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부모님이 원수였어요.
뭐? <laughs>
<laughs>
이건 고소하도록 할게요.
아, 뭔 소리야.
어쩔 수 없어. 법원까지 가겠습니다, 이걸로.
아, <laughs> 대법원? 아, 자꾸 집 밖으로 나오지 말라 했지. 넌 평생 거기서 살라고. 뭐야? 방패 쓸 거 아니야, 내가? <laughs> 방패 쓰는 거 모를 줄 알아, 내가? 어허, 뭐야.
아, 개못 맞춰. 방배 안 쓰는데, 너.
야, 저게 안 맞는다. 아!
자,
야! 어!
개못 맞추죠?
아유, 뭐야, 이거 장전하는데 시간이 걸려, 이거. 아, 내 돈.
오케이.
<laughs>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위로 갔다 한 대 맞고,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바로 펀치!
아!
뭐야?
<laughs>
야, 이거 진짜. <laughs>
바보 자식. 이 게임은 끝냈다. 왜냐면은
아, 요즘 이거 마인크래프트 봤어. 옛날에 나 도신령자에서 나 봤으면 사람들이 <laughs> 막 숨을 못 쉬었는데.
<laughs> 아, 옛날, 그건 옛날이고요.
진짜예요. 추후에 네, 나 다 도망갔어. 나 뭐 도망갔다. 3초, 나랑 3초 이내 눈을 마주쳤다. 그럼 죽어 있었어.
<laughs> 뭐야, 메두사야?
<laughs>
메두사?
어허. 어허, 이게, 아, 진짜 보급 좀 먹어! 어?
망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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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디. 어허, 망디.
<laughs> 아, 아니, 뭐, 보급 좀 드세요. 보급을 안 드시네. 예?
오케이, 나의 전략은 끝났다 이제. 이제 내 전략은 오지 마세요. 그건 제 전략에서 미스하는 행동이에요.
아, 그래요?
좀 대기하지 마. 나 안 간다 안 간다 말했다.
어흠. 아흠. 고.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순간 안 보인다니까.
오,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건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흠. <laughs> 아, 이거 TNT 갖고 와야 되나? 안 갖고 와야 되네요. <laughs> 어딜 가나? 어딜 가나?
아, 다 캔 거 아니지? 진짜 다 캔 거 아니지?
<laughs>
아, 다 캤으면 오바지. 아, 여기도 왜 도스나? 바보야? 어? 어디 갔어? 아, 진짜 오바야. 아, 내 다이아 곡괭이 어디 갔어? 내 다이아 곡괭이 내 집에 숨겨놨는데 어디 갔냐고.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할 말이 말해.
뭔데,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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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진짜. 끝난 거 아니지?
이제 하나 모르겠어. 예, 일부러.
다행이다. 부활. Moving, moving, moving 봐라, 무빙.
어허. 어허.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발도 비비면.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겠지. 와, 나 곡괭이 좋은 거 있는데. 야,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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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에?
이미 끝났어, 근데.
안 보여요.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었다고?
응. 안기머리.
어이.
안기. <laughs>
놀리니까 좋니? 놀리니까 좋니?
안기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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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멜리님.
이메일을 적어주신 분에게 전찬양 씨의 노래를 들려드립니다.
<laughs> 진짜. 이미 네가 뿌렸잖아! <laughs> 오케이. 일단 오늘 이렇게 침대전쟁! 일단 침대전쟁. 메리님 좀 제대로 해봐요. 왜 이렇게 힘을 안 써요? 봐주지 마요, 저. 알았어요?
원래 나 녹화 안 하면 제대로 해. 다음 판 녹화하지 마?
이렇게.
너무 큰일 나.
<laughs> 제대로 하세요, 멜리님. 예?
어허.
멜리님 제대로 하세요. 왜 봐주세요, 저. 봐준 거죠?
봐준 거죠? 저 그때 도시능력자의 시절 모르나요? 그때 저를 몰랐으면요 간첩이었어.
<laughs>
간첩. 대한민국 간첩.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일단 진행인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허 어허 지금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바이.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꼭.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